최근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와 방송 프로그램에서 동시에 화제가 된 사건이 있다. 바로 인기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두각을 드러낸 가수 이찬원을 둘러싼 논란이다. 그의 오랜 팬이라면 이미 익숙한 이름이겠지만 이번에는 이찬원과 소속사 간의 미묘한 관계, 그리고 그를 애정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며 강하게 분노한 김명준의 발언이 한꺼번에 이슈로 떠올랐다. 방송에서 공개된 김명준의 태도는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누군가를 진심으로 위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울분에 가까웠다. 이찬원이 마치 소속사의 도구처럼 이용당한 뒤 버려지고 있다는 의혹이 퍼지자 그는 결코 이를 용납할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김명준은 지금 이찬원이 처한 상황은 너무 불합리하고 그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뉘앙스를 내비쳤다. 사실 이찬원은 예전부터 여러 무대를 거치며 그 실력을 팬들에게 인정받아왔다. 무명 시절부터 꾸준히 팬들과 소통하며 차곡차곡 쌓아온 인지도 덕분에 미스터 트롯 3에 출연했을 때도 상당한 지지를 받았다. 그런데 정작 소속사는 이찬원을 응원해주기는커녕 활용할 수 있는 이미지와 상품성만 쏙 빼먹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자 팬들의 분노가 폭발했다. 김명준 역시 이찬원의 오랜 활동을 지켜봤던 한 사람으로서 이 상황을 좌시할 수 없었던 모양이다. 그는 방송 중간중간 이찬원이 지금 겪고 있는 일이 말도 안 되는 수준이라며 반복적으로 목소리를 높였고 열심히 달려온 가수를 관리하는 측에서 더 큰 책임감과 애정으로 돌봐야 한다고 강하게 촉구했다. 하지만 정작 당사자인 이찬원은 이 논란에 대해 거의 침묵을 지키고 있다. 이미 한 차례 거센 파도를 겪은 상황에서 공개적인 발언이나 공식 입장을 내놓는 대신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는 태도를 선택한 셈이다. 사람들은 그가 왜 이렇게 말을 아끼는지 궁금해했다. 혹자는 이찬원이 원체 사적인 문제를 대중 앞에서 노출하는 걸 꺼리는 성격이라 그렇다고 설명하기도 하고, 또 다른 이들은 소속사와 갈등이 커지는 걸 원치 않아 내부적으로 해결책을 모색하는 중일 수 있다고 추측한다. 어느 쪽이든 이찬원이 지금 겪는 복잡한 상황과 심적 부담은 꽤나 클 것으로 보인다. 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린다. 일부는 이찬원이 침묵하는 이유가 분명 있을 것이라며 그를 향한 신뢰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 그들은 오랜 시간 이찬원이 얼마나 열심히 달려왔는지 잘 알기에 굳이 논란에 휘말리지 않고 차분히 해결책을 찾는 모습을 존중한다는 입장이다. 반면 또 다른 그룹의 팬들은 지금은 오히려 이찬원이 나서야 할 때라며 좀 더 분명하게 입장을 밝히고 소속사와 맞서서라도 제대로 된 대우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한다. 가수가 자신의 가치를 지키지 않으면 결국 팬들도 지키지 못한다는 목소리가 들려오는 이유다.
이에 김명준이 조용히 견디는데도 한계가 있다며 속된 말로 들끓는 팬들의 속내를 대변하기도 한다. 이렇게 이찬원과 소속사 그리고 안티팬들의 비판 사이에서 벌어진 갈등이 점점 이슈로 부상하는 중인데, 다른 한편에서는 전혀 다른 유형의 드라마도 진행 중이다. 방송이 끝난 직후 포착된 또 하나의 장면이 세간에 퍼지면서 온라인 커뮤니티를 다시 한번 흔들어 놓았다. 바로 에녹이라는 인물이 우연히 길에서 마주한 전 연인 강정현의 모습이었다. 문제는 강정현 옆에 다른 남자가 함께 있었다는 사실, 게다가 두 사람이 다정하게 손을 잡고 있었다는 점이다. 이를 본 에녹은 첫눈에 그 상황을 납득하기 어려웠고 마음 깊은 곳에서 소용돌이치는 배신감과 분노가 동시에 치솟았다고 한다. 알려진 바로는 에녹과 강정현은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서로에게 상당히 중요한 존재였다. 가까운 지인들조차 그 둘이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는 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다정한 모습이 종종 목격되곤 했다고 한다. 그러나 최근 들어 관계가 급격히 서먹해졌다는 소문이 돌았고 어느 순간부터는 서로 연락을 주고받는 빈도도 크게 줄어들었다고. 에녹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아직 헤어졌다는 명시적인 선언조차 없었는데 불현듯 강정현이 다른 남자와 손을 잡고 있는 장면을 목격한 순간 충격이 컸을 수밖에 없다. 순간적인 분노에 휩싸인 에녹은 재빨리 강정현에게 다가가 왜 나를 배신하듯 떠나버리느냐고 울분을 쏟아냈다고 한다. 격앙된 목소리는 가라앉지 않았고 마주선 두 사람 사이의 공기는 금세 팽팽해졌다. 강정현 또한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의외로 피하지 않고 담담하게 대화를 시도했다. 본인이 밝히기로는 이미 에녹과의 관계가 한계점을 넘었다는 걸 어느 순간부터 느끼고 있었다고. 그리고 그 사실을 털어놓고 정리하려 했지만 시간을 계속 미루다 보니 이렇게 어정쩡하게 결론이 나버렸다고 한다. 에녹은 그런 설명이 쉽게 이해되지 않았다. 그렇다면 왜 이제 와서야 말하느냐, 왜 내게 이런 배신감을 느끼게 했느냐고 되물었고 강정현은 배신이 아니라 혼란스러웠을 뿐이라며 잠시 침묵하다가 다시 말을 이었다고 한다. 우리가 점점 서로에게 지쳐가는 과정을 보며 어느 쪽도 제대로 책임지지 못한 채 멀어지는 것 같았다고. 그러면서 이 남자는 단지 친구일 뿐이지만 그 친구가 내 상황을 들어주고 위로해주는 과정에서 손을 잡고 있었던 것이라 해명했다. 그 설명이 사실이든 아니든 이미 에녹에게 깊은 상처가 남은 건 분명해 보인다. 이 드라마틱한 순간은 길 한복판에서 펼쳐졌고 목격자들이 찍은 사진 혹은 영상이 일부 SNS에 올라오면서 더욱 빠르게 퍼졌다. 마치 어느 드라마 속 한 장면처럼 보였다는 반응이 많았다.
에녹이 강정현에게 달려가 눈물을 글썽이며 호소하는 모습, 그리고 강정현은 그런 에녹을 미안한 표정으로 바라보는 장면이 어쩌면 현실이 아닌 연출 같은 느낌을 주었다는 것이다. 그럼에도 양측이 주고받은 대화는 결코 가볍지 않았으며 당사자들에게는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을 것이다. 관계가 끝났다고 해서 마음의 문을 단칼에 닫는 것이 쉬운 사람은 드물다. 에녹 역시 그래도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은 소중했다며 차마 내뱉지 못한 감정들이 뒤섞인 눈물을 보였다. 강정현 또한 사실 많이 미안했고 지금도 미안하다고 반복해서 말하며 어떤 식으로든 마무리를 지으려는 의지를 내비쳤다. 문제는 이들의 갈등이 겉으로는 사랑에서 시작된 것이지만 궁극적으로는 각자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잃어버린 순간이 쌓이고 쌓여 만들어진 결과라는 점이다. 이 이야기가 온라인에서 퍼지자 사람들은 여러 가지 반응을 쏟아냈다. 서로에게 솔직하지 못했기에 이렇게 된 것이라는 의견부터 누구도 일방적으로 가해자나 피해자라고 단정할 수 없다는 중립적 시각까지 나왔다. 일각에서는 아직 공식적으로 완전히 헤어진 게 아니었다면 강정현의 행동은 너무 성급했다고 비판하기도 하고, 또 다른 이들은 이미 두 사람 사이에는 끝이 보이는 균열이 있었고 단지 그 결론이 조금 더 빠르게 나타났을 뿐이라며 강정현을 옹호하기도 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두 사건이 거의 같은 시기에 폭발적으로 화제가 되었다는 사실이다. 한쪽은 연예계 내부 문제, 특히 소속사와 아티스트 사이의 갈등이 부각된 스토리이고, 다른 한쪽은 개인적인 연인 관계에서 비롯된 애틋하고도 가슴 아픈 충돌이다. 하지만 양쪽 모두 당사자의 침묵이 강한 여운을 남긴다는 공통점이 있다. 이찬원은 본인의 오랜 팬들과 소속사를 둘러싼 논쟁이 격렬해지는 와중에도 침묵하고 있고, 에녹과 강정현 역시 서로 간의 근본적 감정을 진작에 털어놓지 못하다가 뒤늦게 폭발했다. 우리는 이 두 사건을 통해 누군가가 제때에 목소리를 내지 못하면 결국 더 큰 오해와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새삼 깨닫게 된다. 동시에 누군가는 조용히 있어 보이지만 사실 내면에서는 치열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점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찬원이 말없이 상황을 지켜보는 동안 팬들은 그의 마음이 얼마나 복잡할지를 짐작하며 걱정하고 있다. 반면 에녹과 강정현의 사례에서는 서로에게 먼저 솔직하게 털어놓았더라면 이런 극단적인 충돌은 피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 섞인 반응이 나온다. 결국 모든 상황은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정도 수면 위로 떠오르기 마련이다. 이찬원의 소속사 문제가 어떻게 결론 날지는 아직 지켜봐야 하겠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가 더 나은 대우를 받고 마음 편히 음악에 전념하길 바라고 있다. 또한 안티팬들의 비난 역시 시간이 지나면 잠잠해질 수도 있지만 핵심은 이찬원 본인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있다는 목소리가 크다.
그의 실력과 팬층을 생각할 때 이 일로 인해 더 크게 성장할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응원의 목소리도 적지 않다. 한편 에녹과 강정현의 이야기는 개인적인 문제라고 치부하기엔 이미 너무 많은 이들의 입길에 오르내리고 있다. 다만 두 사람이 현재 어떤 상황인지 앞으로 다시 만남을 시도할지 아니면 완전히 각자의 길을 갈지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하지 않다. 다수의 네티즌들은 서로에게 마음의 상처가 크겠지만 시간과 대화가 충분히 주어진다면 해결될 수도 있다고 조심스레 전망한다. 하지만 그만큼 더 이상은 불필요한 오해가 확산되지 않도록 주변에서 자극적인 소문을 자제해야 한다는 주장도 힘을 얻는다. 가끔은 과감한 한마디가 당사자에게 구원의 손길이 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침묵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때도 있다. 중요한 건 그 선택의 배경과 과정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할 결과를 스스로 책임질 준비가 되어 있느냐 하는 점일 것이다. 김명준이 이찬원을 향해 던진 강력한 지지와 격불은 분명히 그의 진심에서 비롯된 행동으로 보인다. 이는 언젠가 이찬원이 팬들 앞에서 혹은 세상 앞에서 모든 진실을 꺼내놓을 수 있게 만드는 작은 동력이 될지도 모른다. 결국 엔터테인먼트계나 개인적인 사랑 이야기나 문제가 수면 위로 드러났을 때 우리는 그것을 단순히 남의 일로만 볼 수 없다. 각자의 자리에서 비슷한 고민이나 아픔을 겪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찬원이 과연 그가 쌓아온 팬들의 믿음과 소중한 커리어를 지켜내면서 한 단계 성장할 수 있을지, 에녹과 강정현은 서로를 다시 바라볼 기회를 갖게 될지 혹은 아쉬움을 품은 채로 각자의 길을 가게 될지 많은 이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두 사건의 결말을 궁금해하고 있다. 누구나 갈등과 오해, 사랑과 이별을 겪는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책임지느냐 하는 문제다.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한 이야기들은 머지않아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 것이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사람들의 진심이 어디로 향하게 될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든 어쩌면 가장 바람직한 결말은 각자가 자신에게 가장 솔직해지고 상대방을 한 번쯤 깊이 이해해보려 노력하는 것이 아닐까. 그날이 오면 이찬원의 음악도 에녹과 강정현의 추억도 지금보다 더 성숙한 모습으로 우리 곁을 찾아올 거라 믿는다.